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오늘 흑산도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와! 저는 올해 3월 1일자로 흑산중학교에서 근무하게 된 사회를 가르치고 있는 김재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9월 1일자로 발령난 행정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소희 주무관입니다.
저는 진로를 담당하고 있는 김대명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신규 발령난 영어를 가르치는 정설이입니다.
자, 맛집 투어로 출발! 출발! 하나, 둘, 셋. 맛집 투어로 출발! 출발! 하나, 둘, 셋. 자, 오늘 첫 번째 코스입니다. 태양회 식당에 우리가 맛있는 걸 먹으러 왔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보시죠. 아까 우리 소개해드렸던 태양식당입니다. 가장 비싼 한상차림 물회까지 주문을 했습니다. 먼저 우리 이제 상위에 삼치가 올려져 있는데, 삼치는 이 시기 아니면 먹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삼치를 어떻게 먹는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을 닦으세요. 자, 김을 먼저 한 장 뺍니다. 그 다음에 밥을 아주 조금만 이렇게 밑에 깝니다. 삼치를 초장에 찍지 않고 간장에 찍습니다. 이렇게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약간 신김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삼치를 많이 먹어봤는데 저희가 어제 밤부터 사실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맛이 이제 빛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감칠맛이 딱 입안에 들어와가지고 좀 착 감기는 그런 맛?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려주신 대로 김이랑 이렇게 싸 먹으니까 맛이 되게 조화로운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이게 여기에 나오는 밑반찬하고 회하고 여기 들어가는 해산물들은 전부 다 이 근처 바다에서 잡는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 드시는 것만 봐도 사실 저는 이것보다 지금 다음에 이제 나오게 될 음식을 먹기 위해 참고 있습니다. 자, 다음 코스입니다. 드디어 이제 오늘의 메인이죠. 흑산도에 왔으니까 홍어를 먹어야죠.
네, 저는 홍어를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두렵습니다.
<laughs>
<laughs>
어때요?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순수하게 개인 취향이니까 못 드시면 안 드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26, 27, 28.
29, 30.
<laughs> 제가 먹으려고 했습니다. 네. 저는 홍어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조금 작은 걸로. 이것도 컸네. 찍어서.
한도로 시작했습니다.
예. 도라지.
지렁이.
이파리.
기찻길.
네,
아, 초장을 먹는 겁니까? 홍어를 먹는 겁니까?
식감이 딱 들리는 것 같아요. 그 씹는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안 들린데? <laughs> 맛이 어때요?
별로 안.
아, 삭힌 홍어를 처음 먹어봤는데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막 올라오는 그 느낌을 처음 되게 쫄깃쫄깃하고 이런 맛에 먹는군요.
저는 이게 초장 안 찍어 먹어보거든요. 별로 이렇게 세진 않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세 번째 음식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게 매운탕을 맛보기 전에 그 어느 지역이나 다 있는 물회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흑산도에는요, 다른 곳과 다르게 이제 좀 질 좋은 해산물이 많기 때문에 그런 해산물들이 많이 들어간 물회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있는 게 이제 성게, 여기서 직접 딴 성게거든요. 바다에서. 그래서 그 성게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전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흑산 전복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완도 전복과 다르게 이 흑산도 전복은 물살이 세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육질이 좀 단단하답니다. 저희가 이제 한꺼번에 여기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드시죠.
지금 막 잡아서 먹는 것 같은 느낌?
얼마나 자주 접하나요?
선생님들끼리 같이 식사를 하면은 거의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낚시 동아리도 있어서 선생님들께서 직접 낚시해 오시면 그걸로 회를 떠서 먹기도 하고 많은 종류의 회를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발령이 난 걸 알고 지도를 찾아보니까 배로 2시간이 걸려요. <laughs> 근데 또 이제 막상 와보니까 선생님들도 다들 너무 좋으시고 전교생이 18명으로 너무 작다 보니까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로 지낼 수 있어서 그런 점은 정말 좋습니다.
9개월 동안 이제 활동하면서 느낀 게 얘들의 꿈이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 꿈을 가지고 고등학교 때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자신의 꿈을 다 이뤘으면 좋겠어요.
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아직도 적응하는 중인데 아이들 보면은 되게 도시 애들이랑 좀 다른 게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저도 잘 지내고 싶고 애들.
우리 아이들하고 한 6개월 정도 같이 생활하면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까지 교사로서 해보지 못했던 그런 수업들을 정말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중학교 여기서 생활 잘하고 이제 고등학교 넓은 지역으로 나가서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 그다음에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 꼭 다 찾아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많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거를 위해서 여기 이제 흑산중학교에서 근무하는 동안에는 그걸 위해서 계속 노력할 생각입니다. 예.